입력 양식 필터 선택자. 자, 입력 양식 필터 선택자. 속성 선택자하고 사용 방법이 같아요. 그죠? 사용 방법이 같지만, 예, 훨씬 짧아요. 그죠? 예, 우리가 뭐 타입의 버튼 이렇게 쓰는 것도 좋지만, 자, 이렇게 입력 양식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호출되는 경우가 더 많아요. 더 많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콤마 이용해서 바로 선택할 수 있도록. 자, 그러면 새 페이지 또 열어볼게요. 자, 새 페이지. 자, 육 번. 자, 필터 선택자 중에 위치 필터 선택자입니다. 위치 필터 선택자. 자, 위치 필터 선택자. 몇 번째 위치한, 몇 번째 위치한, 이런 뜻입니다. 위치 필터 선택자. 자, 육 번 위치 필터 선택자. 자, 위치 필터 선택자는요, 몇 번째 위치한 이런 뜻이에요. 몇 번째 위치한 이런 뜻인데요. 자, 우리 리스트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고요. 테이블에서도 많이 사용이 되겠죠. 그죠? 리스트에서도 사용이 되고 테이블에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자, 오엘.
자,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있다라고 한번 쳐봅시다. 자, 이런 식으로 리스트가 있다라고 치면, 자, 일, 이, 삼, 사, 오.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아, 아까 배웠던 필터 선택자 한번 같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해 보시면, 자, 요런 모양이 나와 있고요. 자, 첫 번째 있는 애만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선택하면 될까요? 첫 번째 있는 녀석 오엘 중에, 오엘 중에 엘아이가, 자, 이렇게 하면 모든 엘아이가 다 선택되는 거고요. 그죠? 자, 근데 저희는 엘아이 중에 첫 번째 퍼스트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죠. 그죠? 퍼스트가, 자, 이렇게 해주시면 첫 번째 엘아이만, 오엘 중에 첫 번째 엘아이만 백그라운드 컬러가 구구구로 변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실행하시면 첫 번째 엘아이의 배경만 이렇게 바뀌는 게 보이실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녀석. 자, 똑같이 한번 써볼게요. 첫 번째와 마지막만, 첫 번째와 마지막만 이렇게 색깔이, 배경 색깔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odd하고 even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자, odd가 홀수열, even이 짝수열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li 중에 odd. 자, 이거는 홀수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홀수열. 자, 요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자, 홀수열이 주황색으로 변하세요. 글자색이, 홀수열의 글자색이 주황색이 되세요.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생각한 거하고 조금 다릅니다. 그죠? 분명히 홀수열이라고 했는데 이 번, 사 번의 글자색이 주황으로 변했고요. 그죠? 분명히 odd는 주, 홀수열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even 짝수열입니다. even은 짝수열이에요. 자, 짝수열인데 어머, 왜 홀수열의 색깔이 바뀌지? 그죠? 예. 자, 여기서 아셔야 될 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프로그램에서는요, 시작이 일이 아니에요. 프로그램에서는 시작은 영입니다. 예, 프로그램은. 아까 제가 많은 사이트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어요. 그죠? 자, 많은 사이트를 보여드렸는데요. 데이터 인덱스 해가지고 쭉 해드렸잖아요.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데이터 인덱스의 시작 번호가 뭐였는지 혹시 기억하세요? 영부터 시작을 합니다. 영부터. 저희가 구조 선택자에서는 일부터 시작이 돼요. 구조 선택자 씨에스에스에서는. 근데 자바스크립트 jQuery에서는 순서를 넘버링 할 때, 순서를 매길 때는 영부터 시작이 됩니다.
영부터. 그렇기 때문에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얘가 영이 되는 거예요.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odd에다가 주황색을 줬기 때문에 일, 삼 번 이게 홀수열이 되는 거죠. 그죠? 일, 삼 번. 오케이? 왜냐하면 얘가 영 번째거든. 얘가 일 번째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좀 되시나요? 예, 그래서 odd가 홀수열인데 왜 짝수열에 생기나요? 효과가 적용되나요? 아니고요. Odd가 홀수열이고요. 자, 프로그램 상에서는 얘가 짝수입니다. 아, 홀수입니다. 영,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넘버링이 되기 때문에. 아까 제가 예다지 보여드렸을 때 뭐 어디를 보여드렸건 데이터 인덱스 나온다고 했을 때요. 자, 데이터 인덱스 보면은 숫자가 영부터 시작이 돼요. 이렇게 영. 그죠? 영, 일, 이, 삼, 사. 오케이? 예, 이렇게 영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들이 이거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습니다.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기회에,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잡아놓고 갈게요. 자, 씨에스에스에서의 짝수는, 아, 숫자, 숫자는 여기부터 일, 이, 삼, 사, 오 요 숫자 그대로 가요. 요 일, 이, 삼, 사, 오 그대로 숫자가 가지만 자바스크립트와 jQuery에서는 영을 시작으로 잡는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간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거의 영부터 시작하는, 영부터 시작하는 순서값을 여러분들께서 적용을 하시게 될 겁니다. 명인아, odd가 뭐라고요? Odd가 홀수열이에요? 짝수열이에요? 자, 일곱 줄에 네 칸, 넓이 사백, 그 다음에 header, 티에이치가 해 top 부분에 위치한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드시면, 자, 우리 스플릿 모드에서요. 자, 내용을 한번 채워볼게요. 자, 여기다가 이름, 자, 이렇게 반반 보는 거 있죠? 코드하고 디자인 반반 볼 수 있는 스플릿 모드 보시고요. 자, 이름, 나이. 아니다. 이렇게 하자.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jQuery.
백 점, 구십 점, 구십 점, 구십 점, 백 점, 백 점, 구십 점, 백 점, 구십 점, 백 점, 팔십 점, 구십 점, 구십 점, 팔십 점, 백 점, 백 점, 백 점, 백 점. 아유. 자, 이렇게 점수 한번 매겨볼게요. 여러분 중간고사를 봤는데 이렇게 점수가 나왔다 보자 이거야. 예. 내가 일 등이네? 올백이네? 예. 자, 이런 식으로 오랜만에 한번 테이블 만들어 봤네요. 아, 이렇게 생겼네요, 테이블이. 그죠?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요거 한번 꾸며 보겠습니다. 이제 같이. 음, 아직 안 되신 분? 이거 다 못 쓰신 분?
테이블이 안 만들어져.
음. 자, 달러 테이블 태그 중에요. 테이블 태그 중에, 자, 테이블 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뭐냐면 테이블에 여러분들이 tbody를 안 만들었어. 만약에 제작할 때 tbody를 안 만들었는데 브라우저에서 실행했더니요, tbody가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기억나시나요? 잘 보세요. 지금 제가 tbody 제거했어요. tbody 제거했는데 실행을 하고 검사를 누르, 누르던 소스 보기를 하던 지금 여기에는 tbody가 없지? 그죠? 소스 보기 했더니 tbody가 없어요. 그죠? 자, 근데 검사를 해보면요, tbody가 지가 생겨버려요. tbody가 이렇게 생겨버려요. 그지? 자, 그래서 요 tbody 부분 여러분들께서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요거를 자손 tbody 이렇게 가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고요. 후손 티알로 바로 넘어갈게요. 후손 티알. 후손 티알 중에 tr 중에 nth child 삼 엔. 자, 이거 무슨 뜻이에요? tr 중에 삼의 배수열만, tr 중에 삼의 배수열만, 이런 뜻이죠. 예, 삼의 배수열. 자, 이렇게 해주시면 삼의 배수열만 백그라운드 컬러가 적용이 될 겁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세 번째, 여섯 번째. 자, 그리고요. 만약에 이거를 이큐로 했다. 이큐. 자, 이거 무슨 뜻이라면 초과된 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초과된. 아, 이큐는 세 번째 열만. 세 번째 열만. 자, 이렇게 하면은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는 거죠. 영, 일, 영, 일, 이, 삼. 그죠? 맞아요? 맞나요? tr 중에 영, 일, 이, 삼. 그죠? 만약에 여기다가 엘티를 넣었다. 엘티. 엘티가 무슨 뜻이에요? 미만이라고 그랬어요. 미만. 삼보다 작은 경우. 그럼 영, 일, 이가 되겠죠. 그죠? 영, 일, 이. 그럼 지티는 초과라고 말씀드렸죠. 초과. 영, 일, 이, 삼 초과한 사, 오, 육. 그죠? 오케이? 이해가 좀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함수 필터 선택자의 기본은 여기 뒤에다 숫자를 뭘 쓰느냐에 따라서, 그죠? 뭘 쓰느냐에 따라서 값이 달라지는 거고, 그냥 even이나 odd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정해져 있는 규칙대로만 움직이는 거야. 그지? even은 짝수야. 그래서 영 번째, 이 번째, 사 번째, 육 번째만 실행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함수 필터 선택자 중에 몇 가지만 해보도록 합시다. 몇 가지만 해볼게요. 자, even 그냥 쓸까요? 음. 자, even 쓰시고요.
자, 티알 중에, 티알 중에, 자, 이큐는 n번째 위치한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일! 일! 자, 요거 누가 선택이 될까요? 자, 이큐 일이라고 써서 그럼 누구, 누가 선택이 될까요? 이큐 일이야. 누구? 정미경 씨가 선택이 되겠죠. 왜? 이큐 영은 첫 번째잖아요. 그 다음 이큐 일이 정미경 씨죠. 그죠? 자, 이렇게 해주면 정미경 씨라는 이름과 점수만 굵게 표시가 될 겁니다. 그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제 이름을 선택하고 싶어요. 제 이름. 몇 번째죠? 이큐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번째니까 이큐 몇? 이큐 몇 번? 육이죠. 육. 영부터 시작하니까. 제 이름도 이렇게 진하게 표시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내드리겠습니다. 퀴즈. 이름만, 이름만 선택을 하셔서 이름만 글자 색깔이, 이름만 글자 색깔이 남색으로 변하도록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름만. 자, 한번 해볼까요?